청담동에서 한강뷰 너무 고귀한 자리인 거 아시죠? 분양가 대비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는 청담동 한강 1열 라인에 위치한 에테르노 청담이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위치한 건영 아파트가 리모델링에 들어가는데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존 지하 2층에서 19층 규모가 지하 5층에서 20층으로 수평 증축이 되고 240세대에서 262세대로 늘어납니다. 새로운 22세대에 대해서는 24평형의 소형 평수 세대가 일반 분양으로 진행 예정이고요. 수평 증축 후에 기존 84제곱미터에서 109제곱미터로 GS건설에서 확장 시공됩니다. 주차 공간도 더 넓게 쾌적해지고 피트니스, 골프 시설을 포함한 커뮤니티 시설도 들어설 예정이고요. 청담동 한강 1열 입지가 평당 1억을 넘어서는 시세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입지 희소성이 높은 청담 건영 아파트 리모델링에 대한 많은 관심 바랍니다.